오케이. 좀 더 보시죠. 오, 막 진동 막 이렇게 진동하죠. 요렇게가 요렇게 아래서 위로 요렇게 진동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밴쿠버에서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하는 씨씨엠 가수 실룩 신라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또 오래 기다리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시는 시리즈 컨텐츠 가지고 왔습니다. 보컬의 개념 시리즈 제 구 탄 이 편, 우리 헤드 voice, mixed voice, chest voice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죠. 그 이 탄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나누고자 합니다. 항상 찍을 때마다 레전드를 <laughs> 갱신하고 있습니다. 전설의 레전드, legend of 전설. 네, 아무튼 <laughs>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 저희 보컬의 개념 시리즈 일 탄에서 화두를 던진 내용이 뭐냐면 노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사실 이 보컬의 개념 시리즈는 그것이 주제예요. 그 중에서도 지금 쭉 지금까지 사실 해오는 건 노래를 잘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중요한 베이스 작업, 바로 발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발성은 말 그대로 소리를 내는 방법이잖아요. 근데 이제 소리를 내는 방법은 한마디로 이런 것과 비슷해요. 내가 좋은 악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악기를 만들어서 어 뭐 기타나 뭐 다른 바이올린 이런 현악기로 따지면 튜닝을 잘하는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악기만 좋다고 해서 좋은 연주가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죠. 좋은 악기가 준비되어 있다면 반드시 좋은 연주가 가능해야지 아주 좋은 음악을 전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아주 간결하면서도 또 임팩트 있게 내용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 우리가 head voice, mixed voice, chest voice를 이야기하기 전에 가성과 진성에 대한 개념 먼저 우리가 가지고 가야 헷갈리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음, head voice, mixed voice, chest voice를 얘기할 때 진성적인 소리에 관해서만 이야기할 거예요. 진성적인 소리란 일단은 뭐 근육, 뭐 어떤 그런 걸로만 봤을 때 성대의 뒤쪽과 앞쪽, 그러니까 성대의 앞쪽이 이쪽이에요. 뒤쪽이 이쪽이고. 그래서 이 성대를 보호하는 후두 뒤에 요, 요, 여기로 따지면 얘가 앞, 얘가 목전, 여기가 있는 거고 이게 뒤인 거죠. 그래서 호흡을 마실 때 이 뒤쪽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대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훅 복습하듯이 보시고 어, 또 이제 요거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또 말씀을 드리고 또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오늘 약간 일타 강사 모드예요. 여러분. 핵심 대박입니다.
이렇게 보시죠. 어, 그러니까 뒤쪽이고 앞쪽이에요. 그죠? 그리고 어, 호흡 마실 때 벌어져. 뒤가 벌어지죠? 방금 방금 이거 뭐야? 공기 새는 소리. 어디가 열려 있어요? 이 뒤쪽이 오픈돼 있죠. 제가 이거 저번 주에 얘기, 저번 편에 얘기한 거예요. 이 소리가 기식음이에요. 공기 새는 소리. 이 기식음이 동반된 모든 소리를 가성이라고 합니다. 기식음이 동반된 채 성대가 두꺼우면 체스트적인 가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식음이 동반된 채 높은 소리면 하드 보이스적인 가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요 사운드 이제 구분되시죠? 이거 확실하게 쿵, 쿵, 쿵 개념 아셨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기식음 가성. 오! 드디어 앞과 뒤가 다 붙었어요. 붙은 채로 지금 얘가 아, 요 소리를 내는데 얘 소리가 왜 나요? 혼자서 성대가 얘네들이 막 진동을 하나요? 그렇지 않죠. 지금 어떤 상태예요? 바로 횡격막이 호흡을 마실 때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폐에 차 있는 공기, 공기가 위로 후 올라오면서 성대를 진동하죠. 성대가 이렇게 붙잖아요. 그리고 횡격막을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뭐가 생겨요? 호흡의 압력이라는 게 생기고, 제가 말했어요. 노래할 때 이 압력을 구십구 퍼센트 아니죠. 백 퍼센트 활용하는 거 맞습니다. 이거 언제 척 뭔가 들어온 것 아무튼 패스. 오케이. 좀 더 보시죠. 오, 막 진동 막 이렇게 진동하죠. 요렇게가 요렇게 아래서 위로 요렇게 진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진동이 예쁘면 소리가 예쁘다. 이거 팔 편 성문 상합 하합에 대한 얘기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대박입니다. 또 보시죠. 오! 소리가 아, 아, 낮아지니까 얘가 짧아져요. 짧아지니까 고무줄이 늘어나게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고무줄의 두께가 어떻게 돼요? 얇아지죠. 아까 전에 좀 얇았다가 쪼그라드니까 고무줄의 두께처럼 쪼그라들면 고무줄의 두께가 두꺼워지는 것처럼 성대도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진동수가 적고요. 진동수가 많을수록 성대가 잡아당겨지면서 얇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음으로 갈수록 성대도 얇아지고 소리가 얇아지는 건 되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두꺼운 성대와 얇아진 성대의 중간 두께의 성대를 만드는 믹스드 보이스 기술, 혹은 이거를 어떻게 보면 피치 브레이크를 해결하는, 그러니까 체스트 보이스 아, 갑자기 브레이크가 탁 일어나면서 소리가 너무 심하게 변화됐죠. 이게 심하게 변화되지 않게 성구 연결적인 소리, 그러니까 헤드 보이스에서 높은 음에서 낮은 음 내려올 때 뭐 얇은 거에서 두꺼운 걸로 성대 전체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듯이 두께감이 변하면서 자연스럽게 소리가 이어지는 거를 성구 연결적인 테크닉이라 그러고, 애초에 mixed적인 테크닉을 내가 구사할 수 있으면서 가장 높은 음에서 가장 낮은 음까지 어 거의 비슷한 뭐 이 진동수가 해결될 만한 두께감을 내가 잘 설정해서 높은 음부터 낮은 음까지 성대 두께를 거의 동일하게 갖고 내려오는 테크닉의 이름을 성구 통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구 연결과 성구 통합에 대해서는 어 마지막 구 편의 삼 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그때 돼서 이 이야기 들으면 당황, 당황하시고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빠르게라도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해 드리는 겁니다. 네, 힌트 얻으세요. 그리고 고민도 좀 한번 해보세요. 조금 더 볼게요. 어, 줄어들어. 두꺼, 이 두께가 두꺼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셨어. 벌어졌어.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컨트롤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믹스드 이거에 대해서 정말 어, 이야기를 또 아마 할 거예요. 어, 방금 여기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높은 음으로 올라갈 때 성대가 다 잡아당겨져서 얇은 상태, 그리고 소리도 얇아지는 형태를 한마디로 헤드 보이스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꺼운 성대, 그래서 두껍게 호흡이 지나갈 때 성대의 두께 접촉 면적을 제가 가지고 있는 성대 두께 접촉 면적의 전체를 다 진동하면서 나아가면 그게 이제 체스트 보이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굉장히 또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 여러분 정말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 위에서 헤드 보이스든 mixed voice든 체스트 보이스든 뭐 공명이 어디 비강이든 구강이든 인두강이든 어디든 포지션이 어디든 그 모든 것들은요, 호흡을 베이스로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호흡 운영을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뿌리, 이 베이스 자체를 호흡을 마실 때 횡격막이 내려가게 하고, 노래가 시작될 때 소리가 날 때는 내려간 끝 지점에서 바로 호흡을 올려주면서 횡격막을 아래서 위로 당겨주면서 소리를 이렇게 보내게 하는 그 메커니즘이 아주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어야 혀를 통해서 성대의 두께도, 이거 진짜 큰 비밀이에요. 혀를 통해서 성대의 두께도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고 훨씬 더 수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혀 편에서 혀를 살짝 당기고 혀 뒤쪽을 약간 들면 고음으로 가는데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 정말 중요한 얘기고요. 반대로 성대에 두께감이 있고 저음으로 내려올 때 혀 뒤쪽이 아래로 조금 떨궈지면 체스트 보이스 내는데 유리해져요. 그러니까 오늘 내용의 핵심은 이거예요. 호흡을 기반으로 하고 아래는 호흡을 기반으로 하고 호흡을 기반으로 사용하는 근육은 횡격막. 횡격막은 소, 어, 공기 마실 때 내려가고 소리 낼 때 올라간다. 이 뿌리를 기반으로 해서 위쪽에서 head voice와 mixed voice, chest voice, 그러니까 성대의 두께감이 달라지는 거, 성대의 두께감이 달라지면 쉽게 소리의 두께감도 달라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성대의 두께가 두꺼우면 소리도 두껍다. 성대의 두께가 얇으면 소리도 얇다. 성대의 두께가 중간이면 소리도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듣기 좋은 적절한 사운드가 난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mixed voice를 할 수 있는 테크닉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횡격막을 사용할 줄 아셔야 돼요. 그게 뿌리예요. 무조건. 그리고 두 번째, 어, 성대의 간격에 대한 컨트롤의 느낌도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내가 너무 아 조이거나 아, 너무 벌리지 않는 느낌을 픽스, 고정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을 연습해야 돼요. 그리고 아, 소리 낼 때 그 타이밍 때 횡격막이 내려오고 압력이 올라갈 때 이 성대의 간격이 바로 그 압력을 탁 catch up, 잡아낼 수 있는 그 능력. 이때 너무 눌리거나 너무 열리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성대의 두께는 혀로 합니다. 그래서 혀, 혀가 살짝 당겨지고 혀 뒤쪽이 올라갈수록 혀의 두께가 좀 얇, 성대의 두께가 좀 얇아지는, 소리가 좀 얇아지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서, 어, 이 혀 뒤쪽이 내려올수록 소리가 두꺼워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횡격막, 성대, 혀의 컨트롤을 통해서 chest voice, mixed voice, head voice 전부 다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그랬어요. 저는 mixed voice, head voice 못했어요. 헤드 보이스는 뭐 약간 가성처럼 할 수는 있었어요. 믹스드 보이스 절대 못했습니다. 이 옥타브 솔이 저의 최고 음이었어요. 그런데 그 방법을 연구하고 연습하면서 꾸준히 연습하고 실패하는 것 같아도 그게 실패가 아니라 과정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더니 정말 십오 년 동안 되지 않았던 것들이 칠 개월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이제 해결되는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성부 연결적인 이 이거 성구 연결적인 테크닉과 성구 통합적인 테크닉, 이게 이제 진짜겠죠? 그거에 대한 소리도 좀 들려드리면서 최종편 여러분께 어, 나누도록 하고 이 부분은 이제 끝내고 다음 보컬의 개념 시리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편 여러분 어떠셨어요? 보컬의 개념 시리즈 구 탄의 이 편 굉장히 좋은 내용, 여러분 진짜 계속 혼자서 연구하실 수 있는 내용 이제 말씀드렸는데, 사실 중요한 능력은 이거예요. 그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이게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어, 구독자 피드백 영상 보내주셨는데 곧 또 구독자 피드백 영상 제가 편집해서 보내드릴 때에 아, 이 소리는 체스트 보이스고 믹스드 보이스고 헤드 보이스다 약간 이런 거 말씀드리면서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어, 보컬의 개념 시리즈 믹스드, 어, head voice, mix voice, chest voice 구 탄의 이 편 여러분 어떻게 좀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편부터 또 앞으로 나올 수많은 컨텐츠들 통해서 여러분 노래방에서 내가 하, 진짜 멋지게 노래하는 거, 그리고 프로들은 또 이런 소스들 잘 또 어, 연구하시면서 더 프로페셔널 하실 수 있게 다양하게 연습하시고, 또 트레이너분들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분들께도 또 어느 정도 좀, 어, 유용한 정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다른 트레이너 분들 통해서 많이 배웁니다. 네, 우리 함께 서로 배우고, 어, 잘 또 좋은, 재밌게 행복하게 노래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실라뮤직의 이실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호흡 이것도 준비했는데 요거 막, 어, 이거 어떻게 이 다이어프램이랑 이거 다음 주에, 오케이? 오케이. 다음 주에. 안녕. 감사합니다.